커피 마시고. 그런데 다른 뭐 어디나 아, 수준 낮아 못 만나겠네 이런 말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군림하거나 굴종하거나 열등감을 품기가 너무 쉽습니다. 거기 가서 개노릇을 하게 되는 것이고 쓰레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우리나라에 풍부하잖아요. 노무현 대학 안 나왔다고 하니까 검사들이 불러가지고 대학도 못 나왔다면서요. 뭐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우월의식을 갖고 깔보고 욕하고 무시하고. 자신을 봐야 됩니다. 누구를 무시하고 있습니까? 십자가를 만나십시오. 스스로를 학대하고 남보다 못나다고 생각하십니까? 회개하시고 십자가를 보십시오. 분노할 일들이 많습니까? 나에게 은혜를 주신 십자가를 보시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동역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동역자로 부르셨지 써먹으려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우리는 남보다 우월하지 우월하지 않습니다. 남보다 못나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동역의심이며 편협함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하고도 편협함이나 옹졸함에 평생 매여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사들도 그렇습니다. 선교 갔다 오신 분들도 마음이 내로해져요. 어떤 사람은 그냥 어, 그냥 사역도 잘 풀리고 그냥 후원금도 많아가지고 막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이게 뭔가 평생 수고했는데 그냥 어, 회개하는 사람도 없고 편협해지고 옹졸해집니다. 일이 우상이 되면 안 돼요. 일이 잘 됐다고 해서 성공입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목표이고 기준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요나는 온전하게도 유명한 사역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저주를 하라고 이방인들을 하라니까 그냥 이방인들 회개할까 무서워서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붙잡혀가지고 다시 가서 다시스 가서 회개를 하니까 회개를 안 하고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는 거예요. 다 회개를 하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살려줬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살려주십니까? 저놈은 죽어 마땅한 놈들인데 왜 살려줍니까? 저런 행동을 한 놈들은 죽여야죠. 왜 살립니까? 그러면서 이제 끝까지 죽일 때까지 기다리려고 사막 꼭대기 산에 올라가가지고 죽이나 안 죽나 눈 뜨고 이렇게 지켜보는 거예요. 아침마다 저녁까지 죽여, 빨리 죽여주세요. 저놈들 나쁜 놈들이에요. 죽여주세요. 왜 살려줘요? 왜 살려줘요? 나한테 얼마나 우리나라를 나쁘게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사막이니까 박넝쿨이 와갖고 햇빛을 가려줘서 너무 좋아했는데 박넝쿨에 벌레가 넣어가지고 싹 말라가지고 뜨거운 바람은 불지 해는 막 뜨지 막 열사병 걸리게 생겼는데 보니까 너무 속으로 아쉬운 거야. 박넝쿨이. 아, 나를 따뜻하게 이렇게 시원하게 하는 박넝쿨이 없어지다니 너무 아쉬워.
어, 하나님 너무 심하시지 박넝쿨을 없애다니. 그랬더니 하나님이 야, 너는 박넝쿨도 아끼는데 이 다시 이 니느웨 사람들 아끼는 것이 왜 합당하지 않느냐 했더니 아유, 박넝쿨이 더 아깝죠. 사람들이 더 아까워. 민족주의 우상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우상 때문에, 다른 사람의 행실대로 평가하는 그것 때문에 진정한 평등주의와 하나님의 은혜마저도 하나님도 나쁜 나쁜 X가 돼버리는 거죠. 내 안의 상처 때문에, 민족주의 때문에, 돈 때문에, 모든 우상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은혜도 못 보고 남을 사랑하는 주님의 은혜도 못 보고 평등과 동역을 잃어버린 자가 되지 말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동역의식을 가지고 그가 잘나서도 못나서도 주님의 은혜로 보는 눈이 없다면 우리는 집 가운데 앉아 회개하며 주여, 내게 아직도 분노가 있고 내게 아직도 미움이 있고 내가 아직도 행위로만 사람을 평가하는 악독한 내가 있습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내가 아직도 은혜가 없는 종교인이군요. 은혜를 받아 사람을 동역자로 보는 평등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 좀 더 인생이 고난 가운데에서도 행복해지고 정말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그리스도로 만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의 동역자 브리스가와 아굴라, 하나님의 동역자 브리스가와 아굴라, 하나님의 동역자에 있는 화평교회 성도들 되게 하시옵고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있는 상처와 눈물과 열등감과 분노와 아픔과 모든 정죄의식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굴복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등의식으로 살게 하옵소서. 은혜 받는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모든 불평등과 원망과 계층의식은 사라지고 그리스도 앞에 온전한 평등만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하는 우리 자신들이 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것 옛것을 지나고 새 사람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복음을 알고 평등의식을 가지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